곽수종이 꿈꾸는 정의롭고 원칙이 살아있는 대한민국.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돌려보고 비틀어보는 오늘의 이슈. 이종훈의 뉴스 측면승부.
매일 저를 욱하게 만드시는 측면 승부사 나오셨습니다. 이종훈 박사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를 욱하게 또 하실 거죠?
음, 작전대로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잘 될지 모르겠지만, 예, 오늘 이슈는 뭡니까?
네. 햇볕 정책 삼 점 영.
이 점 영은 뭐였습니까?
아, 이 점 영.
예.
그건 조금 이따 얘기하려고 그랬더니 벌써 곧바로 그냥 들이대시네요.
<laughs> 아, 이건 좀 이따 이야기 주시고요. 햇볕 정책 삼 점 영, 이건 또 누가 만든 겁니까?
예, 그, 이 삼 점 영 하니까 뭐 딱 떠오르는 거 없어요?
없는데.
브이쓰리.
아, 국민의당.
예. 예.
예.
국민의당에서 나온 얘기인데요. 이 박주선 이 비대위원장이 그제 이 문재인 정부의 베를린 구상, 이게 허상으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국민의당이 새로운 대안을 마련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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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만간 햇볕정책 삼 점 영, 예, 이거를 선보이겠다라고 <laughs> 말씀을 하셨죠.
예. 이 국민의당은 삼자를 계속, 이, 뭐랄까요. 이렇게 주장하는군요.
제삼의 길, 제삼 당.
제삼의 길, 제삼 당, 삼 점 영.
예, 예. <laughs> 그렇습니다.
예. 뭐, 나중에 또 삼시세판, 뭐, 이렇게 다 이야기하겠네요. <laughs> 그 버전 이가 이제 말씀을 해주세요. 뭡니까? 이 점 영이.
네, 그 이천십사 년 일월 달에 김한길 그 당시 민주당 대표가 사실은 신년 기자회견 때 햇볕정책 리모델링을 하겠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햇볕정책 이 점 영 만들겠다라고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랬었습니까? 예.
이게 이제 국민 대통합적 대북정책이라 그래서 이게 사실은 당내에서는 그때 굉장히 논란을 좀 유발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결국 우클릭하는 거 아니냐.
음, 아, 왜, 어떻길래 우크릭이 또 나왔습니까?
예, 그 당시에 뭐 이제 정확하게 이렇게 방향이 완전히 이것 그 당시에도 완성된 버전은 아니었는데 이 김한길 대표의 이제 얘기가 가만 듣고 보니 약간 우클릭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이제 받아서 예, 이제 상당히 좀 반발이 있고 이제 그랬었는데요.
네. 예. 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햇볕 정책이 실패한 측면들이 있잖아요.
예.
그거를 이제 보완을 좀 하겠다라는 건데, 어, 이게 이제 좀 이제 그, 그 당시에 좀 오, 오해를 많이 유발했던 그런 이제 측면이 좀 없잖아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런데 사실은 이 햇볕 정책 이 점 영 이게, 이게요.
네.
이번 대선 때 다시 한번 또 이게 그 화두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이번 그 문재인 후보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을 때 지난 오월 오일이었는데요.
높았죠. 예. 예.
월스트리트 저널이 예, 이런 그 내용을 보도를 했습니다. 만약에 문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된다면 그의 참모들이 햇볕정책 이 점 영이라고 부르는 북한과의 경제교류 노력을 재개하겠다고 말해왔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이 문재인 대통령의 지금 현재 그 신베를린 선언으로 이제 다 연결이 되는 이 대북 정책이 햇볕 정책 이 점 영이라고 지금 아마 캠프 내부에서 부른 모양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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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그거를 의식해서 이번에 뭐, 그러니까 삼 점 영을 이야기를 한 건지 아니면 김한길 그 전 대표가 이제 내놓은 그 이 점 영 버전을 의식해서 삼 점 영이라고 얘기했는지 그거는 좀 불확실합니다, 사실은.
삼 점 영이라고 했는지 아니면 제삼의 길에 삼 점 영을 이야기했는지.
네, 그러니까요.
예.
이게 지금 이제 불분명하긴 한데 어찌됐건 뭐 좀 새롭게 만들어 보겠다.
예.
일단 그런 이제 취지인 거죠.
음. 그렇군요. 제 생각은 좀 이따 한번 여쭤보기로 하고.
네.
그러면 이 점 영과 삼 점 영의 버전 차이는 어디서 나는 겁니까?
그러니까요. 그게 이제 확실하게 딱 나와야 되잖아요.
예, 나와야죠.
그런데 뭐 아직까지 뚜렷하게 딱 뭐라고 얘기는 안 하고 계세요.
어, 예.
예, 그냥 뭐, 어, 그 대안을 마련하고 있다.
예.
이런 정도만 지금 얘기를 하고 계시거든요.
예.
다만 이제 그 북한이 핵을 포기하겠다라고 하면서 이 하겠다고 하면서 대화를 이제 하자고 해서 사실은 육자회담도 만들어지고 했는데 이제는 뭐 핵을 절대 포기할 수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다, 북한이.
네. 예. 예.
그렇다면 그런 바뀐 환경에 맞도록 뭔가 대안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이 얘기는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얘기를 사실은 이천십사 년 김한길 대표가 이미 한 얘기입니다.
음. 네.
그때 이제 햇볕정책 이 점 영을 이제 얘기를 하면서 뭘 얘기를 했냐면, 그러니까 북한의 핵 보유를 전제로 하자라는 얘기를 그때 이미 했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어, 과연 그때도 상당히 그게 어떻게 보면 좀 지금 보자면 약간, 어, 지금에서 보, 지금 관점에서 보더라도 약간 파격적이잖아요.
그렇죠.
북한은 핵 보유를 인정하고 뭐 정책을 입안하자라고 하니까.
예. 예.
그런데 그거보다 더 놀라운 뭔가가 나올지, 예, 그건 조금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 방금 말씀하신 이 점 영에 비해서 삼 점 영이 좀 획기적인 안이 나와야 될 걸로 보여지는데 얼마 전에 이제 당 전체가 사과를 했잖아요.
네.
어, 이유미 사건도 있고 해서, 예, 제보 사건.
제보 조작 사건. 네.
그러면 이제 국민의당이 제대로 된 하나의 그 햇볕 정책의 버전이 나와야 되는데 뭐 뾰족한 게 있을까요?
그게 좀 이제 제가 보기에도 잘 안 보입니다, 사실은. <laughs> 그러니까 김한길 대표가 이야기했던 그 이상의 뭔가 나올 수 있겠는가.
예. 예.
그러니까 이, 이, 박 비대위원장이 이야기하는 거로 봐서는 그 비슷한 얘기를 좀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북한이 핵 보유하고 있고 미사일 이미 개발 다 했는데 그러면 그거를 인정한 위에서 그 다음 단계로 가자는 얘기로 일단 들리거든요.
예. 네.
그러면 김한길 전 대표가 얘기했던 그 이상의 뭔가의 새로운 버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죠.
예. 예.
김한길 전 대표가 이야기했던 그 내용 가운데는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 우리 진보 정당이 이렇게 이야기를 참 감히 하길 좀 이렇게 어려워하는데 그거 좀 이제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했어요.
네.
사실은 그게 이제 우클릭 논쟁의 이제 핵심이 되기도 했는데, 어, 그런데 사실은 이제 김한길 전 대표가 얘기했던 정도는 이미 문재인 지금 대통령도 상당히 지금 수용을 한 그런 상황이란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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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문재인 대통령의 햇볕 정책 이 점 영도 그러니까 김한길 그 전 대표의 햇볕 정책 이 점 영하고 아주 파격적으로 다르진 않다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이번에 과연 뭘 내놓게, 내놓을 수 있겠는가?
예.
만약에 이렇게 내놓겠다라고 짠 이야기를 해놓고 내놓지 못하면 또 약간 허무개그 비슷하게 돼버리잖아요.
예. 그,
국민의당의 신뢰도 이런 거에 사실은 또, 음, 오히려 더, 예, 그럴 수가 있어서 모르겠습니다.
네. 근데 허무 개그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지금 구월 되면 남북 이산가족 또 상봉하자 제안할 것이고 우리 정부에서.
이미 제안은 했죠.
제, 예, 근데 좀 더 적극적으로.
네.
그다음 평창 올림픽 이야기도 지금 하고 있고 이 와중에 지금 미국과 중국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 문제 해결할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중국과 인도는 국경 분쟁 일촉즉발의 위기에 있고 베트남은 남중국해에서 석유 파올리고 있고 퍼올리고 있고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게 돌아가고 있는데 우리만 지금 너무 뭐 버전 삼 점 영, 버전 이 점 영 이상주의적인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포장지만 자꾸 바꾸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확 드는 거죠.
음. 예. 그죠.
그러니까 뭔가 내용이 좀 바뀌어야 되고 정말로 북한이 이렇게, 예, 대화에 안 나올 수 없는 그런 환경 또는 그런 뭔가 대안 그런 것이 좀 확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거는 안 내놓고 지금 계속 이렇게 껍데기만 이렇게 포장만 살짝 살짝 바꾸는 그런 상황이야.
음. 북한 입장에서는 일관되게 주장하는 게 하나 있죠. 하-, 한국은 빠지고 우리는 직접 미국과 대화하겠다.
아니, 그러니까 북한의 메시지는 그러니까 뭐 김일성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일관돼요, 사실은.
예. 네, 예.
변화가 없거든요.
변화가 없죠.
그런데 우리는 계속 이렇게 바뀌는 것 같지 이렇게 뭐 변화가 많은 것 같긴 한데 그런데 실제로는 보면 어, 점점 북한에 대해서는 지렛대를 잃어가는 그런 그 양상으로 간다는 거죠.
정부가 바뀔 때마다 바뀌죠. 예. 네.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실리적이지 내지는 실용적이지 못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지렛대를 잃어가는 건지 원래부터 지렛대가 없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시사평론가 이종훈 박사였습니다.
청취자가 묻고 곽 박사가 전한다. 방송을 들으시면서 궁금하신 사항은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세요. 샵 공구사오 번, 우물정 공구사오 번으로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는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곽 박사가 꼼꼼하게 읽고 인터뷰에서 대신 질문해드립니다. 오늘 들으신 인터뷰 방송은 YTN 라디오 곽수종의 뉴스 정면승부 홈페이지나 팟캐스트, 팟빵을 통해 다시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고해드렸던 대로 천정배 국민의당 전 공동대표가 오늘 당대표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국민의당 전당대회 이달 이십칠일 열리는데요. 위기에 놓인 국민의당을 살리기 위한 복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천정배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천정배입니다.
네, 오늘 공식 출마 선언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어, 당, 저 장소 선택하신데 어떤 뜻이 있을 것 같습니다. 대전 한밭체육관이신데.
예, 작년 이월에 저희 국민의당의 창당대회를 이은 곳이 바로 대전의 한밭체육관입니다.
그렇군요. 예.
오늘 그곳에서 제가 출마선언을 함으로써 우리 창당 초심으로 돌아가서 위기에 빠진 국민의당을 반드시 다시 살리자 하는 그런 다짐을 했습니다.
네. 위기에 빠진 국민의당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점에서 위기에 빠졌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예, 우선 어, 뭐 국민들의 객관적인 지지율, 객관적인 수치가 우선 뭐 심각하다는 걸 잘 알고 있고요.
네네네. 예.
또 저 자신이 이제 광주의 국회의원인데요.
네.
어, 어, 광주에서도 우리 민심이 매우 우리에게 호의적이지 못하다, 경우에 따라서 아주 험하다 하는 것을 뭐 나날이 느끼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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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호남에서 외면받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위기의, 위기의 상황 판단은 하신 것 같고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구하신다는 복안은 어떻게 여쭤보면 되겠습니까?
저는 우리 국민들이 왜 우리 국민의당을 작년 총선 때 그렇게 열렬히 지지해 주셨는지 이걸 잘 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결국, 어, 결국 그동안의 양당 기득권, 기득권 양당이 이 뭐 승자 독식의 극한 대립의 정치를 해왔지 않습니까?
네.
아, 그래서 이제 사실은 그 한쪽 편에 선 사람들, 선 국민들조차도 아, 정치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지.
네네.
이제는 상생과 협치의 시대로 가야 된다. 서로 생각이 다르더라도 서로를 인정하고 존중하고, 어, 소통하고 타협할 수 있는 그런 정치.
네.
예, 그러면서 그, 그렇게 되려면 이제 다당제, 합의제 민주주의로 가야 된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셨죠.
네. 예.
그것을 국민의당이 이, 그, 결국 개척한 것이고, 또 국민의당에 대해서 국민들이 작년 총선에서 이십육 점 칠사 퍼센트라는 엄청난 지지를 보내주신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우리는 그거, 그런 상생과, 상생과 협치를 잘 발전시켜 가면서 혹시 국민들이 바라는, 저는 그걸 국민들이 현재 에, 에, 그 박근혜 정부 때까지의 여러 가지의 그 낡은 체제, 에, 그런 기득권 체제에 대해서 고칠 것을 요구하고 계시는데, 말하자면 그런 때에 대해서 국민의당이 개혁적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개혁 과제를 실천하고 주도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저는 아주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예. 예.
특히 이제 국민의당이 의석수로는 제삼 당의 사십 석이지만 국회에서요.
예. 예.
어, 그러나 국회 지금 구도는 국민의당이 이 결정하는 대로 따라 국회가 전체적으로 따라올 수밖에 없는 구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우리 국민의당이 이 뭐 그 뭐랍니까 주로 저 뭐 캐스팅 보터라고 불리는 거에 대해서 불만입니다.
예, 예.
우리는 리딩 파티입니다.
예. 아, 예.
영어 써서 죄송합니다만 우리는 우리가 국회를 선도해가는 그런 에, 에, 정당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 개혁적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국민의, 국민이 바라는 방향으로 강력하게 에, 국회 활동을 통해서 또 그 밖의 정치 활동을 통해서 어, 간다면, 좌고우면하지 않고 간다면 저는 국민들이 다시 우리를, 저희를 신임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음. 네. 예. 방금 국민들에 대한 어떤 신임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자 한다 하시면서 개혁적 정체성 또 주도하고 실천하겠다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지난 총선 때 보면 그 리베이트 사건 터지면서 사실 안철수 전 대표와 함께 공동 대표 맡으시다가 기꺼이 책임지고 대표직에서 물러나셨지 않습니까?
예.
이번에 대선 때도 보면 이유미 조작 사건으로 인해서 또 국민의당이 뭔가 또 상처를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앞으로 어떻게 좀 음, 정말 주도하시고 실천해 나가실지에 대한 한 비전이나 로드맵 정도는 충분히 보여주셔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예, 예. 작년에 리베이트 사건은 굉장히 억울한 사건이었죠. 결국 다 무죄 판결이 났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아, 그럼 그 좀, 그런데 그때 상황에서는 뭐 안철수 대표와 제가 또, 저, 또 국민들에게 확실한 책임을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물러났지만 결과적으로는 좀 아쉽습니다.
네.
그때 계속 할 수 있었더라면 당을 더 잘 했을 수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해보죠.
음, 네.
그런 건 지나간 일이고요. 이번에 예, 이유미 사건은 상황이 다르죠.
예.
어, 우리 당의 당원 중에 한 사람인 이유미라는 분이 조작을 스스로가 인정하고 나오는 그 명백한 범법 행위가 있었고, 또 그것을 우리가 알지는 못했지만 당 지도부를 포함해서 많은 당원들이 지난 대선 때 상대방을 공격하고 비판하는 자료로 사용한 것 사실 아닙니까?
네. 네네.
그래서 그 점에 관해서는 그래서 우리가 그야말로 입이 열 개 있어도 변명할 여지가 없고, 그동안도 많이 저희가 사죄 표시를 했고 어제도 했습니다마는 앞으로 두고두고 국민들이 노여움을 푸실 때까지 우리가 반성하는 자세를 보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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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그럼으로써 우리 자신, 이제 우리 당을 그야말로 획기적으로 다시 혁신하고 개혁하는 그런 계기로 삼아야 되겠죠.
네. 네, 네.
그렇게 하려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자신의 개혁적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예.
한자 성어에도 전화위복이라는 말이 있으니까요. 항상 또 좋은 뜻으로 생각하고 더 성숙해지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하는 생각도 듭니다.
저희로서는 그렇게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 중국과 미국의 대결 양상을 놓고 볼 때 중국과 인도의 어떤 그 마찰 가능성, 또 베트남이 남중국해에서 석유 시추를 시작하고 있는 점, 이런, 이런 점을 놓고 보면 미국이 중국을 압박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전략들이 나오는 모습 속에서 이거를 우리 국내 정치 상황에 좀 비유를 하면 뭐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그 더불어민주당 쪽도 그렇고 정부 쪽에서 호남 출신 분들을 대거 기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어떤 면에서 보면 앞에서 말씀하신 국민의당이 호남 지역에서 지지도를 잃어가는 것은 호남 분들이 생각할 때 야, 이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대통령이 생각보다 우리 사람들을 많이 쓰시는데 인기가 점점 설 자리가 좁아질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저도 호남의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이 정부가 호남에 대해서 과거에 비해서 훨씬 더 큰 배려를 하고 하는 것에 대해서 나쁘다고 생각지 않습니다.
네. 네.
사실은 좋은 일이죠. 어, 어, 그러나 한편으로는 그 공이 어디에 있을까 생각해 보면요.
네, 네. 네.
과연 국민의당이 없었더라도 지금처럼 이 문재인 정부가 호남 출신들에 대해서 그렇게 배려를 하, 했을 것인지, 인사청문회뿐만 아니라 예, 예.
인사청문회 과정 속에서, 그죠? 예.
사실은 이 호남에서 그 국민의당이라는 강력한 경쟁자, 또 대통령 선거로 보면은 안철수 후보라는 강력한 경쟁자가 호남에 있었기 때문에 그, 예, 그 경쟁 구도의 사실은 산물이 이 호남에 대한 뭐 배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반사효과다 말씀이죠. 예. 음, 그렇군요, 그렇군요.
다시 과거처럼 뭐 지난 오 년 전 대통령 선거는 문, 그 당시 문재인 후보가 광주로, 광주에서 구십 퍼센트가 넘는 지지를 받았지 않습니까?
예. 네네.
아, 그렇게 일방적으로 지지한 결과는 사실은 광주 시민들로서는 그냥 찬밥신세였다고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렇게 본다면 광주의 수준 높은 시민들께서 잘 알고 계십니다.
네. 예.
이제 대한민국 정치는 전국적으로는 다당제 합의제 민주주의로 가야 되고, 호남에서는 아무래도 새누리당, 지금 저 자유한국당이 약하니까 적어도 예, 그 국민의당과 민주당의 경쟁 구도로 가야만이 예, 앞으로 구조적으로 호남의 정당한 이익도 지켜낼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인식을 호남 분들이 다 하고 계십니다.
네네. 예. 네. 그렇군요. 그 시중에 많이 이야기되는 것 중에서 팔월 이십칠일 전당대회를 앞두고 이게 좀 더 혁신을 위해서는 국민의당이 새로운 참신한 인물이 좀 당권 도전에 나서는 모습도 보여야 되는, 보여야 되지 않느냐. 청취자 한 분도 방금 문자 올려주시면서 어, 이언주 의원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말씀도 보내주셨는데 삼사구육 번님 어떻게 보십니까? 이 부분은?
예, 제가 비록 정치는 오래 했고 이제 나이도 꽤 먹었습니다만은, 예, 그러나 개혁성만큼은 어떤 신인이나 초선 의원에게도 어, 지지겠다는 생각이 조금도 없습니다.
네. 네, 네.
그러나 객관적으로는 어쨌든 좀 너무 정치를 오래 했고 해서 많은 분들이 좀 참신하지 못하다고 보는 거야 어쩌겠습니까?
<laughs> 예.
아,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 당이 매우 심각한 위기 상황이고, 또 우리 당은 사실은 재창당을 해야 될 그런 당인데 아주 심각, 아주 획기적인 혁신을 해야 될 텐데, 저는 오히려 재창당이란 말도 좀 부족하고 창당이 좀 제대로 완성되지 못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예.
그러니까 작년에 창당한 이후에 뭐 선거 두 번 치르고 하느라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당의 정체성, 당의 여러 비전, 가치 이런 것들이 확고하게 이게 정립돼 있지 못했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을 다음 대표가 해야 될 텐데, 이 뭐 민주당이라든가 저기 자유한국당처럼 수십 년 이렇게 잘 정, 그러니까 뭐 뭐랄까요?
네. 네.
영어로 말하면 establish라고 할 텐데 우리말로는 좀 뭔가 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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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틀이 짜여져 있는 정당의 경우에는 뭐 참신한 사람 외부 뭐 이런 분들이 와서 그걸 할 수 있지만 우리 당은 지금 그 이전에 아주 기본적인 여러 어, 그 정체성의 문제나 당내 무슨, 음, 그 뭐 소통이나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당 내부에서 그걸 잘 알고 더구나 경험과 경륜이 풍부한 이번에는 대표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정통성을 가지고 있는, 전통성이 있는. 네. 예. 네네. 음. 예. 예, 예.
그런 점에서 제가 예, 이번에는 적임자라고 자부합니다.
예. 예. 아무래도 이제 당대표 선출되시면 일 차 목표가 내년 지방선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어, 여기에 인재 영입과 원칙 기준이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선 인재 영입도 영입이지만 우리 내부에도 좋은 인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아, 국민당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면은요, 뭐 초선 의원들, 의원들 등도 아주 자세도 좋고 능력이 출중한 사람 많고요.
예. 네.
그 밖에 당내 인물들이 있는데 이런 당내 인물들이 잘 커서 정치적으로 성장해서 내년 지방선거에서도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우선 그런 기회를 많이 주겠다는 겁니다.
네. 예, 예.
또 외부에서도 물론 좋은 분들이 많이 와야 되는데 과거에 보면은 그저 또 무슨 장식물 비슷하게 예, 뭐, 뭐 특히 여성이나 청년이나 이런 분들을 예, 또 대우해온 것도 사실입니다.
예. <laughs> 예.
이제 우리가 그걸 넘어, 넘어서서 정말로 어, 자세와 역량이 훌륭한 분들을 우리가 뭐 좀, 좀 정말 검증된 인물들을 모셔와서 또 내부에서도 뭐 일종의 뭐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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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정치가 또 역시 그 전문직입니다. 그래서 좀 교육도 시키고 여러 가지 그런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노력을 당 차원에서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예. 네. 예, 정말 저는 뭐 천정배 의원을 잘 알고 있다고 감히 말씀드리겠지만 아주 훌륭한 인품도 갖고 계시고 나름대로 이 국민의당에서 어, 상당히 역할을 하셔야 될 분 같습니다. 어쨌든 이 제삼 당으로서의 가야 될 길이 있으니까 그 앞으로 개헌 문제라든지 또 대한민국의 정치 발전에 국민의당의 역할을 좀 많이 신경 써주셨으면 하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과찬해 주셨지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전당대회 출마 선언한 국민의당 천정배 전 공동대표였습니다. 삼 부로 오겠습니다.